우도환 배우였거든요.
오!
네, 그
오! 느낌 있다.
느낌이 있죠.
말씀을
최준 느낌이 살짝
아이디 성형외과.
느끼해요? 맞아요? 아니, 근데 언제 수술하셨던 분이에요?
작년 12월 22일.
작년 12월이면 얼마 안 된...
이제 한 2달 정도 됐죠.
아, 그래요?
한 달 반? 2달 정도.
근데 진짜 붓기가 아예 없다.
많이 빠졌죠.
어디 어디 하신 거예요, 지금?
코랑 윤곽이랑 앞턱.
그쵸.
수술하고 좋은 일 있으셨다면서요, 성호 씨?
작년 말에 수술을 하고 이게 아주 좋은 첫 단추가 된 것처럼 자그마한 촬영이나 뭐 섭외들 조금씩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이 있는
좋은 일이 있었구나, 그래도.
잘 됐다.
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면 성호 씨는 그 전에 어떤 윤곽 고민이 있었어요?
원래 하관이 엄청 진짜 거의 90도였거든요. 되게 투박한? 뭐랄까?
아, 아래 여기 하관, 여기 이쪽을 말하는 건가?
네, 네.
약간 강한 이미지 때문에 그런 건가?
그쵸. 제가 눈매도 좀 센 편인데 그 하관도 이렇게 막 무식하게 이렇게 딱 내려와 있으니까.
아니, 안 무식해요, 성호 씨.
맞아요.
안 무식해요, 안 무식해요. 저 무서워, 원장님, 저 무서워요.
앞에 말씀드린 이런 게 조금 과해서 아쉬운 지점인 거지 그런 캐릭터나 개성을 아예 잃고 싶지는 않았어요. 얼굴형 되게 남자다운 느낌이 있으면서 되게 멋있고 잘생긴 배우가 우도환 배우였거든요.
오!
네, 그래서 제가
느낌이
오!
그
느낌
있죠.
말씀을
있다.
특히 눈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게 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와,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성호 씨 같은 경우 처음에 이제 정확히는 몰랐던 거죠, 수술의 내용에 대해서는. 그래서 본인이 이제
맞아요, 맞아요.
아.
여기가 워낙 컴플렉스다 보니까 사각턱만 좀 절골을 하고 싶다, 여기만 조금 줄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, 사실 결과를 생각하고 놓고 봤을 때 여기만 작아지게 되면 조금 여기가 긴 편이었고 넓은 편이었다 보니까 얼굴이 되게 길어 보일 수 있는 형태였긴 했어요. 그래서 앞턱까지 조금 정리를 사실 조금 해주는 게 모양적으로 좋지 않을까.
맞아요.
그래야 결국은 나중에 봤을 때 이미지의 개선이 훨씬 좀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, 이렇게 설명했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약간 최준 느낌이 살짝 바로 안 해?
어, 이쁘다.
미안해, 이건 목소리 때문이야. <laughs> 카페 사장 저 많이 봐요.
잘 아시네 진짜.
그럼요, 트렌디하니까요.
이번에 뭐 광고를 찍고 뭘 하고 했던 것들은 사실 그래봐야 이제 하나의 그냥 해프닝 같은 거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첫 단추를 너무 잘 끼워서 좋은 흐름 속에 있는 것 같아서 그 첫 시작이 이제 우리 이경민 원장님과 아이디 성형외과.
느끼해. 봤어요? 내가 봤어요? 아니야, 뭐 죄송해요. 놀리는 거 아니에요. 놀리는 거 아닌 거 알죠?
아, 예.
아직 사실은 조금씩 모양이 더 잡히기는 할 거예요. 잔붓기도 더 빠지면서 더 좋아지긴 할 텐데, 지금 벌써 이 정도 모양 잡히고 사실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저야 좋죠.
진짜 좋죠.
너무너무 좋죠. 앞으로 또 이렇게 계속 승승장구해 주시는 게 저를 위해서도 저희 병원을 위해서도 사실 좋은 거죠.
저는 이게 수술 환자랑 원장님이랑 같이 있는 걸 처음 봐요.
저희도 촬영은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수술하고 나서 뭐 어떠시냐, 그 다음에 지금 뼈의 상태는 어떠냐, 이런 질문 정도만 하지 사실은 내 삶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이런 깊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은 많지 않거든요. 근데 좋은 기회라서 또 이렇게 얘기 많이 해주시니까 힘을 얻고 가네요.
그러면 성호 씨 마지막으로 아이디병원 인사. 안녕, 아이디병원. 아이디병원.
아이디병원.